글빵 요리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요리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십 분 만에 완성하는 보들보들 계란찜 말이 필요 없고 실패는 더 없습니다. 자, 치즈 치즈 많이 많이, 새우젓 한 스푼, 그 다음에 설탕 반 큰술, 또 찐마늘 한 스푼, 물 삼백 씨씨, 식구가 많으면 삼천 씨씨도 오케이 오케이. 자, 식용유 한 스푼, 들기름 뭐 참기름 있는 대로 약간, 그 다음에 계란과 그 다음에 또 이 찜기가 있어야 되겠죠. 자, 계란은 청란, 백란, 황란 뭐 있는 대로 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자, 다섯 개 팍팍 깨뜨려 주세요. 어쨌든 모든 계란은 안쪽이 노른자가 노랗고 흰자는 흰색입니다. 네, 이제 새우젓 넣고, 자, 설탕 넣고요. 그 다음에 또 다진 마늘도 넣습니다. 자, 이제 저어주세요. 저어라 저어라, 노를 젓지 말고 계란을 저어주세요. 자, 휘휘, 자, 힘주세요. 힘, 힘. 골고루, 골고루 섞어야죠. 자, 그리고 이제, 자, 물을 또 부어 주습니다. 네. 양을 불리려면 물을 더 부어도 되고요. 자, 이제 또 섞다가 이제 식용유 한 스푼 넣어야 되겠죠. 자, 식용유 한 스푼을 쭉쭉 넣으면 또 더 부드러운 맛이 더 이제 또 배가 됩니다. 자, 이게 식용유 뚜껑은 잘 덮어야 됩니다. 이거 잘못 덮었다가 낭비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네, 저어주세요. 네, 네, 저어주세요. 이게 계란물을 잘 만들어야 되죠. 자, 저어라, 저어라, 계란물 저어, 저어라, 저어라, 계란물 저어. 자, 이제 저었으면, 아, 찜기 바닥에 뭐 들기름이나 참기름이나 뭐 있는 대로 뭐든지 뭐 재료에 굳이 많이 구해받지 마시고요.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바닥에, 자, 저렇게 들기름 바르는 이유를 아시죠? 자, 이렇게 쭉쭉 발랐으면 그 다음에 이제 계란물을 이제 체에 받쳐서 부어줍니다. 이때 참 중요하죠? 뚝배기에 칠십, 팔십 퍼센트만 채웁니다. 왜냐? 계란찜은 부풀어 오를 수 있거든요. 자, 넘쳐나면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다 부어서 이제 걸러줍니다. 자, 거저 주어서 보시면 알겠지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제 냄비에 담겼죠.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되었다고 되면 이제 익히면 됩니다.
한 칠, 팔십 퍼센트 냄비 크기 되지 이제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냐? 자, 전기렌지, 가스렌지, 골로불, 장작불, 또 사랑 담은 센 불에다가 온 정성을 담아서 바닥을 긁듯 이렇게 네, 숟가락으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그러면은 바닥이 이제 눌러붙지 않, 않겠죠? 자, 덩어리가 이제 점점 점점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네, 영감님 등 긁듯이 살살 계속 저어주세요. 네. 어, 가족들 먹을 거니까 사랑을 듬뿍 듬뿍 담아서요. 자, 이렇게 안 저어주면 냄비 바닥 씁니다. 고생고생 생고생 그런 고생 하십니다. 자, 아싸라비아.
영감님 등이 시원해질 무렵이면 덩어리 덩어리들이 이제 몽글몽글, 자, 맹글어지기 시작하고 있죠. 자, 이제 가장자리에 기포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자, 요럴 때는 이제 약불로 하셔야 됩니다. 자, 약불로 하셔서 또 계속 살살살 살살 저어주세요. 자, 이제 야, 노랑노랑 계란물이 몽글몽글몽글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요럴 때는 또 진짜 한 스푼 퍼묵퍼묵 하고 싶습니다. 자, 덩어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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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기 시작하죠. 자, 이제 또 이제 어쨌든 바닥은 계속 정성을 다해서 저어주시고요. 덩어리가 계속 커지면 이제 뚜껑을 덮습니다. 이 냄비 밖으로 이제 물이 이렇게 스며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삼십 초 더 익혀주고 그 다음에 치즈나 뭐나 있는 대로 때려 넣으면 됩니다. 자, 싸그리 털어 넣어주세요. 자, 냉장고 털이 최고입니다. 자, 치즈 녹으면 계란찜 완성! 새하얀 치즈, 노란 계란 참 어울리는 짝꿍입니다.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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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늘어나라.